신앙의 씨앗을 전파한 제주의 첫 사도, 순교하다.
김기량은 베티 인근 교우촌에서 페롱 신부와 최양업 신부를 만나 세례증명서를 보여주었으며 책과 십자가를 받았다. 제주로 돌아온 김기량은 집안 사람들을 개종시켰고 그의 사공들에게 교리를 가르쳐 제주의 신앙의 씨앗을 전파하였다. 1866년 10월 여느 때처럼 무역차 나갔다가 천주교 신자라는 사실이 밝혀져 통영의 개섬에서 체포되었으며 통제영에서 곤장을 맞았다. 3개월 동안 문초와 형벌을 받았으나 60대의 곤장을 맞고도 배교하지 않았다.
1867년 1월에 옥에서 교수형에 처해졌다. 다시 살아나지 못하도록 가슴 위에 대못을 박았다.